지금 무슨 몰골이죠?
우리 지금 바깥에 비닐 쳐놓고 라면 먹을 거예요.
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
공대 공대 가족 안녕.
오늘 우리 캠핑 왔어요.
네, 캠핑.
오늘 태풍 부는 날에 캠핑 왔어.
어, 완전 분위기 좋지?
우와.
이게 지금 비닐 천막이야.
오늘 내 생일이라서 우리 캠핑 와가지고 뭐 먹냐면 라면 먹어요.
라면.
라면. 자, 라면 끓여 먹읍시다. 야, 어릴 때 우리 이불 안에 막 들어가고 있고 싶고 그렇잖아.
그래, 맞지, 맞지.
근데 형제들이 있으면 그 못 들어라 하면 막 서럽고 막.
맞다, 맞다, 맞다. 나 옛날에 그래서 많이 울었다.
<laughs> 어.
근데 있잖아요.
음.
이 조용히 해봐봐.
음.
빗소리 너무 좋지 않나?
빗소리 좋다.
어, 비닐 안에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다.
음. 그렇네.
빗소리.
여기 사실 우리 집이에요. <laughs> 지금 마당에 나와가지고 비닐 텐트 치고 안에서 지금 우리 놀고 있어요.
와, 맛있게 끓었다.
다 익었어요? 우와.
오, 맛있겠다.
이 뜨겁나?
왜?
저 뜨겁나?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워.
많이 안 뜨겁다. 나 보이소.
그래 누르려고?
아니 아니 보여줘야지. 우와, 라면. 캠핑의 신은 왕은 라면.
그렇지, 라면이지, 바로.
음. 자, 먹읍시다. 한번 먹어보시죠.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내 생일상이라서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생일날 저녁에 라면 먹는 사람이라. 음. 그래도 라면 언제 먹어도 어떻게 먹어도 맛있다.
음.
음.
여기서 먹을 때 맛있다.
음.
태풍이 일본 쪽으로 좀 꺾여가지고 아무도 피해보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일본도 피해보지 말고 우리도 피해보지 말고.
네. 음.
이거 할머니 농사 지은 건데 절대 사람들이 맛볼 수 없는 거라.
음.
이거 크기 전에 뽑아가지고 김치 담갔거든.
맞아.
진짜 맛있어요.
맞다. 음.
맛있죠? 음. 내가 생일상이 라면이라서 행복합니다.
우와, 소리 막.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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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와.
우와. 음.
비닐에 부딪히는 모, 그 부분에 비가 느껴져요.
음.
머리에도.
어, 그, 일
음.
뚝뚝뚝.
떨어지는 게.
음.
이게 뚝뚝.
또르렁 내려온다.
어.
또르렁 또르렁. 화면에 보여요. 비가 또르렁 또르렁 내려오는 게. 음.
비가 막 내 머리를 때리고 있다, 지금.
라면 끓일 때 계란 안 넣어요. 난 라면 끓일 때 계란 너무 좋아하는데 성주 엄마가 계란 넣는 거 싫어해가지고 라면 끓일 때마다 계란을 못 넣어 먹어요.
아, 오늘 생일인데 라면에 계란 한번 넣어줄걸.
와, 맛에 할머니 닭도리탕 해온대요. 닭도리탕, 닭도리탕. 우와.
와.
우와. 닭도리탕 튀긴다. 자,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정말 맛있어요.
재밌고 좋다고 여기는 베란다 쓰니까.
그치?
베란다 생이 재미가 좋네.
응.
그래, 빗소리도 들리고.
바람 소리도 들리고 빗소리도 들리고.
어릴 때 비 오면 동네 아들 전부 우산 들고 나와가 담장 밑에 전부 쪼르륵 서가 놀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애들이 없을 거야.
어. 뭐 시간 있나 학원 가고 뭐.
음, 국민 여러분, 남편 생일에는 라면을 먹어도 되지만 마누라 생일에 라면 먹으면 큰일 납니다.
맞아.
아, 죽는다.
<laughs>
<laughs> 말 죽는다.
한 잔.
와.
와, 바람 세네.
우와, 내 금방 잡는 거 맞지?
우와, 바람 세네.
우와, 진짜 소리가 떴다.
태풍은 태풍이네. 우와, 바람 세네.
와, 커피 한 잔 먹을까?
네, 좋지.
오케이, 바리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어? 아니다.
와, 내 잘 안 짓는데.
내가, 아니다, 아니다. 내가 오늘 생일이라서
어?
그래.
신랑 대신 갔다 올게. 와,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 착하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좋네. 음, 생일이니까 뭐 다 해주네. <laughs> 매일매일 생일이었으면 좋겠다. 오, 커피, 커피. 오, 커피, 커피.
너무 좋다.
응?
분위기 너무 좋지?
응. 좋다니까 그래.
아이, 좋다.
응.
아, 개운하다. 시골살이 좋네.
응.
응.
시골 살아가 좋은 게 뭐예요?
좋은 거 많지.
어, 뭐.
공기 좋지를. <laughs> 이제 공기 조치를 이래, 이래가지고 한 번씩 이래 하니까 이것도 좋네. 진짜 너무 좋네.
그래.
응.
바깥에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지.
고, 고기도 구워 먹지. 응. 진짜 우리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별로.
안 좋은 거는 뭐 있어요? 응.
배달의 민족이 안 와.
응.
아, 배달이 안 된다.
그래, 응.
우리 집에 통닭 배달 안 되고 피자 배달 안 돼요.
그리고 약국도 버스 타와야 돼요.
편의점도 차 타고 가야 돼요.
은행도 차 타고 가야 되거든.
음.
그냥 산하고 논하고 밥밖에 없어요.
이번 태풍은 이름도 어렵더라.
맞지?
뭐, 삐락뿌럭?
뿌락뿌랑? 뿌락뿌락?
아니, 그리고 비, 여섯 말, 말 때.
<laughs> 뿌락뿌리?
내자다, 삐락뿌럭.
내자야 뿌락뿌리 뿌랑 뭔데 뿌랑 뿌락뿌락?
프랑크푸르트.
<laughs> 모르겠다.
그, 마당이 신게 참 너무 좋다.
그치?
응.
혹시 집에 마당이나 옥상 있는 친구들은 이 비닐 텐트 이거 얼마나 하니까 비 오는 날 이거 사가지고 식구들이랑 이렇게 한번 놀아보세요. 너무 재밌다. 사랑해.
사랑해.
바이.
아이.
비닐 텐트 만 원이에요.
<laughs>
<laughs>
있을 때 잘해, 그래서 잘해. <laughs> 그래서 잘해.
있을 때 잘해, 맞지 엄마?
응, 응, 응.
있을 때 잘해야 돼.
후회하지 말고. 응.
응.